어, 네, 안녕하십니까. 그, 저는 주식회사 세움텍에서 근무하고 있는 고동균 기사라고 하고요. 오늘은 그 무보강 비탈면 안정 해석에 대해서 프로그램 구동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그 캐드 파일 모델링 하는 것부터 먼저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 캐드 파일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모델링을 먼저 해왔거든요. 그래서 그 보통 캐드 파일로 모델링 하실 때는 그 주의하실 점이 이제 단위를 맞춰주시면은 프로그램 안에서 가지고 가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상 안에서 그 이 하단에 보시면은 미터인지 밀리미터인지에 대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에 미터 단위로 설정이 돼 있으면 캐드 파일에도 미터 단위로 설정을 해주셔야 프로그램 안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것만 아시면 캐드 파일로 가지고 오셔도 되고 디엑스에프 파일로 가지고 오셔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모양이 이제 캐드 파일로 단면 모델링을 해서 처음 시작에 불러온 단계이거든요. 근데 이 선이 지금 프로그램으로 가지고 오게 되면서 이렇게 다 잘리게 되기 때문에 중복된 선이 없는지 한번 꼭 확인을 해보시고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가지고 오시고 나면 맨 처음 하실 거는 면 자동 생성을 맨 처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면 자동 생성을 해주시면 그 지층에 나눠서 저희가 잘라온 선에 따라 면이 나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그 물성치는 물성치를 일부러 넣어왔는데 원래는 물성치가 안 들어있는 상태라고 하면 기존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모아쿨럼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모아쿨럼 엘이엠으로 해주셔야지 습윤 단위 중량, 포화 단위 중량, 점착력, 내부 마찰각만 사용해서 프로그램 해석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네 개의 값만 들어가면 나머지 값에 대해서는 저희가 네일이나 파일을 안 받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물성치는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면 생성 이후에 여기를 드래그 해주시면 면을 클릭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맨 위가 성토층이니 드래그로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색깔이 바뀌게 되는 게 그 물성치가 들어갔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밑에는 풍화암으로 봐주고 제일 하단은 연암으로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물성치가 다 들어갔기 때문에 어, 보통 사면의 경우에는 지금 요 구간을 도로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도로 하중을 넣어 주셔야 되는데 여기 선 하중이라고 해서 클릭하시면 도로라고 해주시고 하중의 종류는 분포 하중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엘엑스와 알엑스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 선에서 엘엑스, 알엑스는 이 표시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선이 이렇게 돼 있는 경우에 안 잘려 있다라는 가정이면 X 방향으로 얼마만큼 오는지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 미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을 클릭해 주시면 분포 하중은 십삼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도로 하중이 생긴 상태거든요. 하중이 생긴지 안 생겼는지는 이렇게도 나타나는데 그 경계 세트나 하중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중에 도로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자중에 대해서는 자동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자중은 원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는 수위선을 결정해야 되는데 보통 그 이제 평시와 우기에 대해서 해석을 하게 되는데, 평시는 저희가 이제 지정한 설계 수위를 설정하는 거고 우기는 만수위를 설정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만수위 설정 시에는 이 수위를 만수위로 해주시고 만수위는 지반 최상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수위가 들어간 표시가 뜨거든요. 그리고 설계 수위는 평시라고 해서 이렇게 넣어두겠습니다. 그러면 수위선이 두 개가 이렇게 생성이 된 게 보이시거든요. 그러고 나서 마지막 단계로는 원호 파괴면을 이제 설정해 주면 되는데, 그 원호 파괴면이 첫 번째가 이 그리드 간격을 나누어 줘야 되거든요. 그리드 간격은 제가 그려서 보여드릴게요. 그리드는 맨 처음에는 크게 잡아주는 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격은 뭐 일 미터로 할 수도 있고 오 미터로도 할 수 있는데, 그리드 간격을 쉽게 생각하면 좁게 하면 좁게 할수록 보수적인 안전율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좁으면 좁을수록 더 세밀하게 안전율을 보겠다라는 의미로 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반경 데이터는 증가할 원호 반경에 대해서는 일 미터로 두시면 되고, 원호 반경 증가 개수는 세 개 아니면 다섯 개로 하는데, 어, 이거는 나중에 안전율을 찾을 때 왜 세 개가 편한지 다섯 개가 편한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율은 제가 다시 잡겠습니다. 어, 어.
그리드를 그리는 방향에 대해서는 그 저희는 안전율을 이렇게 사면의 안전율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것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리드가 형성이 되길 원해서 이렇게 그리는 거거든요. 어, 이거 왜 점이 안 찍힐까요? 어? 아, 이걸로 찍으니까 되네. 어?
안 돼요?
아, 이렇게 하니까 되네. 그래서 그리드를 다시 한번 그려주고 원호 접선도 다시 그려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하나의 경계, 이제 그 경계 세트가 하나 만들어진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모델링은 다 끝났고 여기 해석 설계에서 해석 케이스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건 제가 미리 만들어 놨던 거라 삭제하겠습니다. 일단은 평상시로 먼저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평상시 같은 경우에는 그 레이어 세트는 결국엔 이 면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 저희가 잡아놓은 면 중에 사용하지 않을 면은 없으니 레이어는 모두 사용해 주시고, 경계 세트도 이게 경계 세트를 만들다 보면 어떤 경계가 내가 설정한 경계인지 확인이 안 될 때가 있는데, 이렇게 안에 내용이 있는 경계에 대해서는 밑에 어떤 원호 파괴면인지가 나오거든요. 사실 이런 경계는 비어있는 경계이기 때문에 삭제해 주시면은 편할 것 같습니다. 경계 세트에 대해서는 이 경계 세트가 결국에는 아까 원호 파괴면을 설정한 이 경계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도로 하중에 대해서도 넣어주고 자중에 대해서도 넣어주면 어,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해석 제어 데이터에서 그 저희는 해석 방법을 비숍으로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왼쪽 오른쪽 방향에 대해서는 이 생긴 모양에 대해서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 모양이란 말이죠. 그리고 평상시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는 설계 수위를 적용하기 때문에 평시 수위를 아까 저희가 설정해둔 경계로 이렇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네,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평상시가 하나 만들어진 거고, 추가로는 우기시를 만들게 되면 이것도 레이어는 다 같이 사용해주고, 다만 다른 건 수위선이 변할 뿐인데 우기시에는 만수위로 적용을 하게 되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케이스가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러면 그 설계 옵션에서 그 사면 안전율 기준은 신기준으로 해주셔야 되고, 쌓기냐 뭐 연약 지반 쌓기냐 깎기 비탈면이냐는 음, 그 상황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는데, 쌓기 비탈면의 경우에는 이 우기에 대한 그 추가 옵션이 어차피 선택이 안 되기 때문에 쌓기 비탈면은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깎기 비탈면일 때는 우기 옵션에 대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이제 지하수위 근거가 명확한 경우와 침투 해석을 수행하는 경우라고 적혀 있는데, 지하수위 근거가 명확한 경우는 지반 조사를 임해서 이미 내가 수위를 알고 있는 경우에 한해서 이 옵션을 선택하면 되고요. 침투 해석을 수행하는 경우라고 하면 이제 지하수위 해석 자체를 침투 해석을 진행해 가지고 이제 알아낸 경우에는 뭐 둘 중에 하나 상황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지하수위 근거가 명확한 경우이기 때문에 이번엔 명확한 경우로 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이렇게 해석을 돌려주시면 네, 이렇게 평상시와 우기시에 대해서 안전율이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그 지금 저희는 사면 안정을 하고 싶은 것이기 때문에 지금 원호 파괴면이 이렇게 형성된 거에 대해서는 예쁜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호 파괴면이 이런 모양으로 생겨버리면 어, 사면 안정 해석에 임하는 경우에는 이 원호 파괴면이 이 경계를 넘어가지 않는 게 좋다라고 네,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 안전율에 대해서는 지금 안전율이 삼 점 이일팔팔이 나왔는데, 그 안전율이 중앙에 위치하게끔 하는 게 더 보수적인 안전율을 찾을 수 있는 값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안전율 이 삼 점 이일팔팔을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이 중점이 된다고 봤을 때에는 이 안 보이는 곳에도 더 낮은 안전율, 더 높은 안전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중점을 맞춰주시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되면 우기와 평상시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게 그 해석한 결과값을 다시 한번 이렇게 푸는 거거든요. 이렇게 풀게 되면 다시 한번 모델링해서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경계 세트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기하 형상이 아니라 원호 파괴면 그리드라는 것을 선택해야 이걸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앙에 맞출 수 있도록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그 중앙에 맞추기 쉬운 방법은 지금 중점이 이 구간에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기억하고 계시다가 이 해석값을 풀어서 이 중점이 아까 본 중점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주시면 보통은 안전율이 중간값에 올 수 있게끔 맞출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근데 그 이제 중간 값을 맞춘다고 하는데 정확한 중간이라고는 사실 그건 맞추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 정도면 중간 값으로 보고, 그리고 삼 점 이이오일이라는 값이 나왔는데 지금 평상시하고 우기하고 원호 파괴면의 형태가 좀 다르게 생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차라리 이 파일을 하나 더 복사해서 이렇게 같이 해석하지 않고 우기시는 지워버리고 여기서 평상시만 돌려서 평상시 그리드, 평상시에서 안전율을 하나 맞추고요. 그리고 우기시의 안전율을 다시 하나 맞추는 게 더 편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시는 게 네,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안전율이 맞아졌기 때문에 비탈면 해석에 대해서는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원호를 그 원호의 시작과 끝점을 위치를 지정할 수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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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어, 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그렇게 하는 게 조금 더 구동하기도 힘들고, 왜냐면 그 그러면 그 어떤 만약에 네네.
그러니까 그 그게 그게 그 지정 주로 그걸 왜 쓰느냐면 이제 지반이 안 좋아서 파괴 안전이 안 나올 경우에 끼워 맞추기 위해서 그 방법을 보통 많이 쓰는데 그 하는 방법은 한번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어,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게 제가 아, 잠시만요.
해보시죠.
그 아, 원호 파괴면 길이를 사용하는 방법에서 이 이렇게 선택하시면은 아, 원호 접선 아니, 제가 그 원호 파괴면 경계를 설정하고 해석을 잘 안 돌리다 보니 그 혹시 그런 사유가 필요하시면은 저희 회사에 그 사면 안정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정석으로만 돌리고 있구만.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경계 설정은 <laughs> 네.
근데 주로 이제 나한테 이제 가지고 오는 것들 중에서 분명히 이게 이거는 사면 저부 쪽으로도 봐야 되는데 그걸 안 보고 이래 해석을 해가지고 안전율을 맞춰오는 경우가 많더라고.
네. 네. 아, 네네. 네. 네.
그래서 내가 이제 그래 하지 말고 하지 말고 이제 그 자유롭게 돌려가지고 다시 해오라 하고 이제 내가 또 그렇게 보는데, 그래서 그 방법을 이제 내가 한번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설명을 이제 들으려 했더니 안 되, 지금 안 되겠네.
아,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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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 네. 아, 그 바로, 그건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그 회사, <laughs> 회사에 들어가서 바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 이렇게 되면 안전율에 대해서는 네, 크게 어려우실 건 없을 것 같아가지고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끄겠습니다.